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도 육군의 드론교육센터는 멈춤 없이 운영되며 최정예 드론전사 육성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남영신 육군참모총장이 중부지역 드론교육센터를 찾았습니다. 조다니엘 중사입니다.
교육생이 의자에 앉아 고글을 착용한 채로 드론 조종 훈련에 한창입니다. 교육생이 조종하는 드론은 영상 송수신 장치를 이용해 시야 밖 원거리 정찰 임무를 수행하는 일 인칭 시점의 드론. 육군 중부지역 드론교육센터의 드론 인력 양성교육 현장입니다. 이처럼 육군은 전문 드론 인력 양성과 함께 드론봇 전투체계의 전력 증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드론봇 전투체계는 적의 핵심 표적을 감시하고 타격해 전투 효율성을 높이고 아군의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어 육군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다가오는 미래전에 대비하고 병력 감축, 작전지역 확대 등 변화하는 안보 환경에 대처하기 위한 겁니다. 한편 이날 교육에는 남영신 육군참모총장이 현장을 찾아 장병들을 격려하고 현황을 점검했습니다. 남 총장은 드론봇 전투체계가 미래전장의 판도를 바꿀 육군의 핵심 전력으로 이를 운영하는 전문 인력의 역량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하며 교관과 교육생 모두 사명감을 가지고 드론봇 전투체계 조기 구축을 위한 역량 결집에 최선을 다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 드론교육센터에서 조교로 복무 중인 장병의 부모님과 화상통화를 하는 등 장병들을 격려했습니다. 올해만 전국 이백사십여 명의 장병들이 수료한 드론교육센터. 육군은 서부지역 드론교육센터를 추가 개소하고 연간 천여 명의 드론 전사를 양성해 드론봇 전투체계를 더욱 발전시켜 나갈 방침입니다. 국방뉴스 조다니엘입니다.